안녕하세요. BJ 영화입니다. 오늘은 도치인 폭탄을 해볼 건데요.
저쪽에, 야, 이쪽에도 도티 이런 거 있잖아, 잠.
그렇네요. 저는 옷장에서 하겠습니다. 따라라라 따라라라.
얘들아,
제가 방 만들게요. 방 이름은 키읔입니다. 키.
뭔 말이야?
그 비방 만드는데 키읔 있죠, 키읔.
키? 야, 도친이야? 튕겼나?
튕겼어.
저 방송하겠습니다.
저도 방송 찍었어요.
야, 니 그냥. 야, 우리 같이 하자.
아, 들어와.
여러분, 내일 봅시다.
민정남. 가야. 빨리. 닉네임은?
아, 뒤로, 기읍.
나 처음 시작되냐, 왜? 나 왜, 나 처음 시작돼? 야, 나 처음 시작되는데? 네, 나 처음 시작됐어, 야. 어떡하냐? 기억. 나 처음부터 시작됐는데?
튜토리얼 해야 돼, 그럼. 어. 아니야, 니 이미 그거 튜토리얼부터 해야 돼. 알아? 맞네.
아, 진짜 짜증나네.
내가 해줄까? 님 기다리고 있어. 누구 폰이야, 이거? 응.
야, 내 물 앞에서. 야, 한 명 나오셈. 나 들어갈 거야.
왜?
아, 빨리 나 들어갈 거야. 아, 아무나 나와. 니네 깔고 뭉개도 돼?
너 삐져야.
왜? 아, 왜?
아, 나 들어갈 거야. 빨리.
야, 수빈이 방에서 해. 야, 우리 도치야.
야, 수빈이 방에서.
야.
아, 여기 내 옷장이다.
야, 니도 밖에 나가자. 야, 누구야, 저기.
안 돼.
가메 아메다. 이거 우리 이거 아니야.
나야.
니도 알 거라.
야메테.
야, 이 안에서 하자.
니 혼자 안에 계셔?
아.
왜? 야, 우리 전부 다 밖에 나가서 하자. 아니, 너무, 여기 자자.
그래?
야, 튜토리얼 끝났어. 자.
고마워.
야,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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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야, 시작했잖아. 아, 뭐 했어?
야, 나가, 나가, 니 나가, 나가. 나 나가. 나 나갔어.
아, 내가 방 만들게. 악마 맛이야, 악마 맛.
야, 우리 이따가 그거 하자.
아, 기억으로 와, 그냥 기억.
악마 맛으로 해, 악마 맛.
아, 왜?
여기 딴 사람 들어와 있어.
길잖아. 진짜?
어.
난데.
아니, 진짜 딴 사람 있어. 아까 이상한 문장 영어 이름이야. YT 악마 맛이야, YT 악마 맛.
어, 뭐냐?
그냥 먹는 거 아니고?
우와, 이거 스킨 이쁘다.
YT, 아, 그냥 악마 맛이다. 그냥 악마 맛.
하자. 아, 야, 도친 들어, 도친.
그냥 악마 맛이야.
어야.
어, 악마마?
근데 우리랑 못할 거야.
어.
근데 우리랑 야, 너.
알았어, 지금. 됐어?
아, 나
빨리 스킨.
그 바로.
블루 가셈.
너 들어올 거야, 한 명?
내가 블루로 갈게.
나 들어올래.
가자.
잠깐만, 아직 시작하지 마.
이름 뭐야?
악마맛.
그거 내가 해줄게. 이거 멀티플레이인데.
블루해.
한 명만 들어오면 시작한다.
아, 니랑 수빈이 블루해.
나?
응.
진짜
헐?
아니면 내가 불러한다.
아, 아니야, 왜?
아, 나, 잠시만.
됐어.
어, 그래.
야, 빨리 준비해.
Go go go.
고고.
아, 나
잘하자.
따따따따따따.
악마야, 누구야, 악마야.
얘야.
야, 오빠?
아, 나 이쪽 거, 나 이쪽 거, 나 이쪽 거.
어? 오빠 이름 뭐야?
어, 나.
나이스. 아.
뭐지, 이거? 아, 야, 이거 햇빛에 있으면 죽는다.
불빛이 있으면 안 죽는데.
이제
아, 네.
이 안에 들어가,
뭐야? 야, 이거보다
야, 저, 나이스.
어라, 오빠.
아.
아, 아, 아. 아, 조수빈 나와라?
미니 치킨이. 나이스. 상자가, 상자가, 상자가.
빨리 가. 아, 뭐, 아이, 쉴드가 있어. 감사.
저기 있다, 저기.
아, 야, 잡지 말라고.
도티 상자 좀.
걔네랑 같이 가면 더 좋다.
내 거다. 야, 니 나 잡지 마. 잡지 말라고.
아, 왜 오빠도 나 잡잖아.
야, 동현이 와봐.
야, 다음판 조수빈 계속해.
은사
네?
아이, 좀 거잖아.
너 어딨어?
TNT, TNT, TNT.
나이스.
잘 걸려? 어디 있어?
이제 덜 있다.
아, 진짜.
에.
상자가 저주 상자.
내가 먼저 집었지롱.
아, 짜증나. 에.
나이스.
모다리고
저주상자
아, 나 죽어, 나 죽어. 오케이.
아, 야, 뭔지 진짜. 아, nice, nice, nice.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도망가.
오요.
저주 상자 가자.
네, 네. 아, 빨리 가, 빨리.
나 이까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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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망했다.
너는 도안에 든 지다.
뭐해?
가메가메스타.
아, 야. 야.
야, 얘 지금 루비야.
나? 나 루비 아니야. 다이아야, 다이아.
아, 진짜.
아, 조수빈 밑에 어디야?
이렇게 돌리면. 나 죽어, 지금.
나 선배야.
저기 나무 돌아다닌다.
아니, 내 주인공이야. 야, 여기다 죽었다. 이거 여기서 죽이네.
아,
조수빈 진짜. 야, 조수빈 강퇴.
나 죽는다, 야. 나 뭐야, 지금. 체력.
모든 사람이 다이아니까?
조수빈 강퇴. 아야, 어차피 졌어. 뭐 할래, 우리 이제? 마크 할래?
아니, 그 도망가자, 그대로. 응.
악마 맛도.
어.
나 먼저 들어가라. 뭐야, 야, 나가. 나가봐. 내가.
강퇴 못 시키겠다, 야.
이번엔 천사 맛.
천사맛.
나이스! 레벨, 이거?
아니?
누구래? 처음 보는 맵.
눈에 팀할 사람 요번에.
총알이 나.
조수빈 오면 강퇴. 아, 니 나 잡으면 조수빈 니 나.
어? 천사맛 천사맛이네, 너. 천사맛.
야, 나 안 되는데? 나 와파 안 떠.
상자를 찾아.
나이스.
상자 같은 걸 찾아야. 근데 그거?
뭐냐.
근데 그거?
찬사맛. 야, 찬사맛, 찬사맛.
최소한 3분.
야, 하지. 니 먼저 시작해. 나 나중에 들어가야 돼. 잠깐만, 아직 시작하지 마.
어,
나.
그럼 뭐 기다리면 하세요. 동해지 이번에 내 차례.
어? 걸? 아, 그럼 내가
야, 뭐야. 뭐야, 이거.
좋아.
나이드.
아, 정말
Wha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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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오케이.
클라트, 아, 클라트, 클라트. 클라트.
나이를.
클라트.
아!
클라트. 웃기. 안녕, 감치네. 안 눌렀어. 쟤구나.
아, 확실하게. 어, 그렇구나. 아, 얘 누구냐? 아, 영화야.
죽었다.
뭔 게임이냐?
애써 보고.
와, 죽었어!
헛, 헛, 헛.
엄청 많이 했는데 죽었어.
아이고. 아!
나이를.
터진다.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망했어.
어차피 나야, 못 잡아.
맞잖아.
가져.
그때
가미하메 깃털.
아, 이거 걸렸어.
응.
엣지 오브 치고 어떤 게임이야?
엣지 오브?
엣지 오브 투모로우. 이거 진짜 재밌어.
엣지 오브 투모로우.
이거 멀티 게임인데 같이 할 수 있어 이거.
있네.